금강에 그 그걸 가셨습니까?
예.
아니면은
갔었죠.
어, 어 어떻게 해서 가셨어요?
우리가. 왜 갔냐면요.
예, 예.
그때 당시 우리보다는 손 위에 사람은 전부 군인을 갔었어요.
음. 예, 예.
군대를. 군대를 가고는 그 밑에는 그때 당시는 그냥 걸리면은 데려가 버린 게 잡아가시게 경찰들이 불악대행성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많으면서도 없었어요.
예. 음.
군대를 가버리고 젊은 사람들은.
예.
그럼 우리 밑에가 내가 상으로 갔어요. 그때만 먼저 그 우리는 군대를 가고 막 이름 붙은 게 나머지 머신으로 들어가고 저런 객지로.
음.
그러니까 거기 있는데 <clears throat> 거기서 <clears throat> 그거 봄에 이월 달에 그러니까 공개들이 왔다 갔다 막 그 하는 판인데 아유 그래서 오라고 하더라고.
예. 음. 음. 이월 달이면 음력으로 이월, 음력으로 이, 아, 양력으로 이월 달에.
경찰들. 아니 양력이요. 이월. 이제 양력인지 음력인지 거기까지 내 기억 못해.
음, 음, 봄이, 예, 봄 맞습니다.
봄이요. 요때 요보다는 조금 일기요.
예, 예.
날 해동하면서 저기서 경찰들이 와서 불 뗀다고 막 소집을 하더라고.
음, 음. 아, 음,
지기를 지고 오라고. 그래서 왜 지기를 지고 오라고 이상하다고 말이요.
음,
다들 뭐다 몇 명이 가면서 그 깼대.
음.
그, 그 들깨라고 요새 먹는 들깨 깼대.
깨, 깨, 들, 예.
그때는 나무 뿌리까지 다 캐서 그 불을 뗐으니까 화목으로 썼은 게 그때 당시는 나무가 연료가 없으니까 산이 뻘거버린 게 불을 떼려야 뗄 것이 없잖아요.
음, 음, 예. 음, 음, 음.
이 적은지 산인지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그놈 떼고 짐을 지고 닥친 대로 집집마다 댕기면 문고지도 지고 가라 이거예요.
음, 누가 와서 그렇게 이야기했어요?
아, 경찰들이 아니요.
경찰들이? 예, 예.
저 임실 저 경찰서에서 전투경찰들이 싣고 따다 차로 막 싣고 와서 그 같이 가라 이거요.
예, 예. 음, 음, 음.
그러면 할 수 없지 그때는. 그냥 지고 갔죠 뭐.
그, 뭐, 뭔지 모르고 그냥 가신 건가요?
어, 그래, 아니, 게 그때는 몰랐지.
아, 아, 어.
가자고 그래. 그래서 뭐 때문에 무거운 거 했더니 거기다 불을 뗀다 이거예요.
음,
근데 참말로 저녁 판에 불을 떼더라고.
음, 음.
근데 무엇을 갖다 놓고 떼냐 또 이제 가서 우리 뭔가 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 벼 붙이는 그 풍고라고 그래요. 그때는 시골서는 말이 그 풍고도 갖다 놓고 그것도 이제 골로 불을 떼면서 불이란 게 연기 바로 안 들어가잖아요.
예, 예, 풍, 아, 예, 예, 예. 음, 음, 예.
굴뚝이 없으니까. 이게 그놈을 대고 막 붙인 거예요.
음, 음,
내가 거기까지는 내가 그걸 봤어요, 우리가.
음, 음,
그러고 나서 삼 일인가 있은 게 이제 속이 막 뜨거울 거 아니에요.
음. 그럼 삼 일 동안 계속 가서 떼신 건가요?
그렇겠죠. 우리는 이제 저다만 왔지.
아, 대담하고, 어, 어.
예, 이제 불 뗀 이제 연기는 나고 여기서 본 게.
음, 음, 음,
그리고 삼 일인가 있은 게 이제 그놈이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열 있은 게 그때 당시 오월 달인가 어, 이월 달, 이월 육일 날이나 된가 봐요, 그때가.
음, 음,
그 날짜는 안 잊어버려.
음,
그때 당시 불을 떼서 이제 불 이제 거기 우리는 그 말하자면 사람이 뭐 많이 죽었네.
음,
이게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있다는 것만 착각으로 그럴 땐 같아요. 내 생각에, 우리 생각에.
예, 예,
근데 사실은 그가 많이 있었던 모양이에요, 사람이.
음, 음,
그 말하자면 그, 경, 그 빨산들, 원빨산들한테 재피가 끌려다닌 사람들이.
음, 예, 예, 음.
그리고 많이 죽었다, 여기서. 그래갖고는 나중에 그, 그, 그 말하자면 맹인을 찾아가.